진짜 받았어요?
야 이거 상금 1,000만 원인 거 알고 있지?
상금 오지게 커요. 이거 우리 진짜 1등 할 수 있어.
이거 상금 1,000만 원이야?
어, 1,000만 원이라니까? 1인당 125.
어 진짜로?
개꿀이야 이거.
아니 그니까 이거 우리 아니 딱 보면 멤버 보면 사이즈 나오잖아. 누가 킬 1등 하겠어. 바로 우리야.
나 우리지.
저요.
그래.
자, 그래서 한국팀 팀 명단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오는 선수들의 명단이거든요. 블랙워크, 월매, 연다, 전하, 유선이, 걸보, 미르다요, 깨박이, 김세아, 또르시, 반창, 박사장, 킴성태 나오고요.
그렇습니다. 각 플랫폼을 대표하는 펍지 파트너들이 모였고요. 그 파트너들이 믿을 만한 실력자들을 끌어모아서 한 팀당 8명으로 구성되었습니다.
유해지. 워크 형 거의 유해지 우리가 끌었어.
아, 그래요?
그거 태민이.
아 이거 개오바다. 아 개빡치네.
죽여 죽여
죽여 죽여 죽여
죽여 죽여
할 수 있는 거야?
버기 두 마리.
죽여 죽여.
두 마리밖에 없어.
태민이 형이 나 있다.
대위야 대위야.
아, 뭐해?
아 김대휘 씨발 또 시작이네.
세아야 세아야 세아야.
야 도망간다 도망간다.
너 하냐?
어,
심신형 쪽에?
아 둘렀다 굴렀다.
내 앞에.
내 앞에.
아 지랄.
세 명, 세 명. 야 거기 뒤집었어. 거기 뒤집었어. 가만히 냅둬 가만히 냅둬 가만히 냅둬.
버기 뒤집었다 버기 뒤집었다.
야 우리 팀이야. 야 우리 팀이다.
우리 팀이야 우리 팀이야.
야 우리 팀이야 이거 뒤집은 거.
저거 대위야 그거 대위야.
나야 나 나야.
와.
아니 우리 팀 피아식대로 못해.
나야 유선아 나야.
건너자.
피아식대로 받아 피아식.
야 다리 건너자 어때?
야 삼집 검문하자 삼집 검문.
오케이 야 삼집 검문하자 이거. 야 기름 쓰면 안 돼 이거 기름 너무 많이 난다.
나 차 갖고 올게.
뭐해 뭐해.
아 김대휘 아 씨발 장난치한다니까.
아니 장난치는 게 아니라 이 새끼 밀잖아 나를.
4번 핑 오토바이 연료 없는 거다.
잠깐만.
버자래 버자래 버자래.
나이스. 아 킬 뺏겼어 킬 뺏겼어.
아
뭐야 이거 왜 안 죽어?
아 킬딸 뭐야.
아 이거 너 뭐야 이거.
초록색 모자 초록색 모자 초록색 모자 저기야 초록색 모자.
야 같이.
나 오면 살려.
같이.
태민아 오면 살려.
야 나.
아 우리 팀이네.
같은 팀 태민아.
야야야야 악한.
유이지 같은데?
앞에 버기 버기 버기.
아 뭐야.
23대 떡.
캐리.
Carry 0kill carry. 김대휘 포잡이 0kill carry.
대위는 잘하는 게 없네. 아유 너 배그도 못해 콜옵도 못해 러스트도 심지어 못하더만.
난 다 못하지.
러스트 잘해. 개피 세대 265도 오른쪽 위에 아카나.
야 이거 5번 피 닦으러 간다 나. 대형 혼자 남았다 우리 팀. 대형 2층에 있대요.
우리 2층에 있다고?
야 다 들어와 있다.
1층 1층 대형 1층 방금 1층 보였는데? 안에?
보여주나 킹대휘.
지랄을 안 한다.
아, 한팀 나왔다 얘네. 얘네 하나.
블랙워크 바로 오른쪽. 바로 오른쪽. 아니야, 팀 아니야.
이거 혼자?
얘 하나야.
있어.
얘 하나야. 아, 얘 꺾는다. 꺾었다. 꺾었어. 어. 형철아 당황하지 마. 말을 더듬냐.
맞지?
좀 할게 우리. 대형 이거 오는 거 빨리.
올라온다. 버기.
올라온다.
야, 한 명 걸어서 붙었네 이미. 한 명 걸어서 붙은 거 있어. 걸어서 내려간다. 75도. 75도. 하컷.
와, 네.
아래 하나 더 있었던 거 같은데?
다 뺐어.
나세.
뒤에 차. 와, 야, 올라가지네.
끝라인 좀 먹읍시다 저희. 예.
그러니까 뒤지겠다 이거.
아니요. 그 하틴 기준 왼쪽 두 개 단지, 두 단지.
아, 씨발 이거 있는데.
아, 이거.
그래,
왼쪽 안 먹으면
하틴에서 차 나간다.
멀리 있다고.
아니 저기
아까 내.
아, 팀 안 올라온다.
뭐야 이 개새끼야! 지랄 염병을 안 또라이 같은 새끼.
아.
라스트 하나.
세아 쪽인데? 라스트?
세아 누나 라스트.
지랄 염병을 하는 또라이 같은 새끼. 저 새끼만 씨발 15분 20분을 쳐다보고 있어. 이런 미친 새끼가 다 있다. 아유 미친 새끼.
오더 나이스 오더.
아니 씨발에 한 새끼만 20분 동안 쳐다보고 있는데 저 경박사는 개새끼가 아주 그냥. 저런 미친 새끼를 잡았나. 존나 스트레스 받네.
따로 했는데.
자 살려줘. 내 뒤에 온다. 빨리 빨리.
야, 무기 버려, 무기 버려.
자 살려줘. 찍어줘야 돼. 찍어줘야 돼. 찍어야 돼. Nice.
무기 던지러 온다.
나이스. 따라와 차.
아 진짜 아깝다.
예, 오메달 세워.
까버려.
아니 미사일 미사일. 미사일 들어.
내 쪽 여기 나무 여기 와줘. 내 쪽 와줘.
핑 대휘야 핑.
여기 존나 많아. 여기 나인데 진짜 존나 많아. 오, 나 맞았어 씨발. 이게
가자 대휘 쪽.
차고집.
네, 맞네.
내가 탈게.
대휘야 근데 피 좀 채워주면 안 되냐?
대휘야 이거 빨리 잡아 대휘야.
차 뺏어, 차 뺏어. 나이스.
야, 부딪혀줘, 부딪혀줘요. 내가 알아서 잡아.
뭐야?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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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타, 그냥 타.
야, 개새끼야. 아유, 씨발, 뭐야 이거.
붙었어, 불 붙었다.
씨발, 아니, 아, 냈다.
수류탄 있어. 어디 있어? 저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하나 서 있다. 바로 앞에. 대휘야.
어디, 어디, 어디?
이 집에.
한 대, 한 대, 한 대.
셋이 다 들어가서 잡아 저거.
가자, 가자, 가자.
2층에 수류탄, 2층에 수류탄.
야, 폭가, 폭가. 어차피 안 맞아.
야, 아, 씨발, 야, 길 막혔어, 길 막혔어, 길 막혔어.
나이스! 야, 킬 존나, 우리 킬 존나 많이 했어.
우리
킬 개많이 했어, 킬 개많이 했어. 몇 킬이야, 전부 다?
나 2kill, 나 2kill.
이겼다. 역시 한국.
킬당 100개. 아.
다들 고생했다고.
가라, 러스트하러.
예.
다들 고생했어.
고생했다, 고생했다.
고생했다.
수고했어요.
아유, 씨발, 드디어 끝났네. 아유.